아주 쉽고 간편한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탕수육에 들어갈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파프리카 어, 조금씩이에요. 뭐 당근도 오이도 조금씩 한 삼, 사십 그램 이 정도 조금 필요합니다. 그리고 목이버섯도 조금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물 오백 씨씨, 후추 약간, 설탕이 종이컵으로 한 컵, 감자 전분이 두 컵, 생강 아주 조금이고, 어, 맛소금 커피 스푼으로 깎아서 한 스푼, 마늘 티스푼으로 한 스푼, 전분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식초가 네 스푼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집에 후르츠 칵테일이 있어서 조금 넣으려고 합니다. 식용유가 한 병이 필요하고요. 고기는 등심 부위를 저는 준비했는데 앞다리살, 뒷다리살 어느 부위도 상관이 없습니다. 고기는 신선하게 바로 구입해서 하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
아하!
먼저 전분, 감자 전분 가루를 가라앉혀야 돼요. 전에는 이렇게 물을 부어서 휘 저어가지고 삼십 분 동안 가라앉혔는데 요즘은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빠르고 좋더라고요. 살살살 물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물을 부어놓으면 이렇게 기포가 생기잖아요. 뽀글뽀글뽀글. 이게 지금 전분가루로 물이 스며드는 현상이니까 이게 이 현상이 안 나타나면은 전분가루가 물에 다 적셔졌다는 거예요. 그때 운물을 따라 버리고 이제 전분가루만 쓰면 됩니다.
아하!
고기는 그냥 튀겨도 맛있지만 밑간을 하면 더 맛있습니다. 그래서 밑간을 좀 하겠습니다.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합니다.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한 다음에 소금을 적당히, 너무 짜지 않게 여기다 간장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그 나머지는 소스 때 쓸 거예요. 조금만. 그러면은 맛이 더 좋아요. 간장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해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재워놓으면 간이 들어가서 고기가 훨씬 더 맛있어요. 탕수육에 들어갈 재료는 집에 있는 거, 네, 그런 거 쓰셔도 됩니다. 목이버섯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. 튀김용 기름을 넉넉히 팬에 넣고 예열하겠습니다. 지금 기포가 안 생기는 거 보니까 다 가라앉은 것 같아요. 이럴 때 물을, 온물을 다 따라 버립니다. 물을 쭉 따라야지 물기가 있고 좀 질퍽하면 고기 튀김옷이 얇아서 별로 맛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물을 깨끗하게 쭉 따르세요. 네, 물이, 물기가 없어서 이렇게 뻑뻑해요. 이렇게 뻑뻑한 데다가 묻혀야지, 어, 튀김옷이 두꺼워서 맛있습니다.
아하!
어, 튀김이 옷이 얇으면 빨리 타버리니까 이렇게 두껍게 해서 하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여기다가 재워놓은 고기를 넣고 잘 버무려 가지고 옷이 잘 익도록 합니다. 이제 백칠십 도 이상 돼서 튀겨야 맛있으니까 한번 체크하겠습니다. 체크 방법은 이 고기 하나를 이렇게 떨고 오는 겁니다. 아직 백칠십 도가 안 된 것 같아요. 이 바로 떠야 되는데 안 뜨는 거 보니까 전분가루를 이렇게 넣었을 때 한 삼 초 안에 떠야 백칠십 도가 된 거거든요. 아, 이제 백칠십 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백칠십 도가 되면은 고기를 하나하나 이렇게 펼쳐서 넣습니다. 이렇게 사 분에서 육 분 정도 튀기면 고기가 다 익어요. 그리고 고기를 두 번 튀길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. 어차피 음, 한 삼 분 정도 튀기면 고기는 다 익어요. 지글지글 소리가 맛있게 들리죠? 원래 탕수육은 이렇게 전분가루로 하면은 하얘요. 이게 노릿노릿한 거는 어, 다른 게 첨가돼서 들어간 거라 그러지 이게 하얀 게 정상입니다. 한 육 분 정도, 양이 많으니까 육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어, 다 건져 놓고 식혀가지고 다시 이 차로 일 분 정도 더 튀기겠습니다. 이 차로 튀기겠습니다. 이 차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튀기겠습니다. 이제 끝나겠습니다. 굉장히 바삭바삭해요. 이제 탕수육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물 오백 씨씨에다가 설탕 한 컵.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설탕을 많이 안 넣으면 음, 그 설-, 탕수육 소스 맛이 안 나요. 식초 네 스푼, 그 다음에 야채를 다 넣습니다. 간장, 아까 한 스푼에서 고기 재일 때 쓰고 남은 간장 양입니다. 간장을 넣으면 색도 예쁘고, 어, 간도 좀 되니까 아주 빛깔도 예쁘고. 물이 끓기 시작했죠. 그때 생강 아주 조금입니다. 생강을 좀 넣으면은 그 향이 틀리더라고요. 그리고 후르츠 칵테일도 이렇게 넣습니다. 아까 전분가루 한 스푼 남겨놓은 거 물에 타가지고 이제 물을 만들 거예요. 전분가루는 한 번에 부으면 안 되고 이렇게 슬슬 저어 보면서 농도를 확인해야 됩니다. 이렇게 보글보글 끓면 꺼버리면 됩니다. 이 야채는 그냥 날것으로 생것으로 먹어도 되니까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